살펴보고 있는 이 대접 재앙 중에서 오늘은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재앙이 나옵니다. 이 여섯 번째 재앙은 큰 강 유브라데에 쏟아지게 되고, 또 일곱 번째 재앙은 공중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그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먼저 여섯 번째 대접이 쏟아지게 됩니다. 유브라데 강에 쏟아지게 되죠. 이 유브라데 강은 사실은 외세 침략을 막아주는 배수진 역할을 하는 어떤 천연 자연의 그런 축복의 강이죠. 이 로마 시대 때 현재 이란 땅의 중심으로 하고 있었던 이 파르티아 군대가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이 파르티아 이 나라가 호시탐탐 동쪽에서 이제 서쪽을 향해서 서진하기 위해서 노리고 있었는데, 이 유브라데 강 때문에 사실은 침략 전쟁을 벌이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큰 강 유브라데가 말라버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큰 강 유브라데가 말라버리고 나자 뭐라고 이야기를 하나요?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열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길이 열렸을 때 또 다른 사건이 나타나집니다. 13절 말씀 보면은 새 더러운 영이 나타나지게 되죠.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는 귀신의 영들이 나타나지게 됩니다. 이 동방의 왕들의 길이 열려지게 되니까 또 반대급부로 악한 영들이 대적하기 위해서 출몰하게 되는 것이죠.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의 악한 영들, 마치 악한 영의 삼위일체와 같은 그 악한 영들이 일하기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이 악한 영들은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해서 온 천하를 다니며 온 천하의 왕들을 꾀어서 그 왕들을 설득하게 되는 것이죠. 이 큰 날에 있을 전쟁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심판의 날, 바로 최후 전쟁인 아마겟돈 전쟁을 위해서 자신들의 세력을 악한 영들이 모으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아마겟돈 전쟁으로 불려지는 이 전쟁은 동방에서 오는 왕들로 상징되는 그 하나님의 군대와 귀신의 영들을 모으는 이 귀신과의 마지막 전쟁의 모습을 예고하면서 여섯 번째 대접 재앙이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대접 재앙은 공중에 쏟아내게 됩니다. 우리 17절 말씀을 같이 함께 볼까요? 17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라고 말합니다. 자, 일곱 번째 천사가 대접을 쏟게 됩니다. 근데 그 대접을 어디에 쏟게 되나요? 공중에 쏟게 됩니다. 여러분, 공중이 어떤 곳이죠?
에베소서 2장 말씀을 보면은 이 세상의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공중이라는 것은 단순히 허공에다가 하나님이 진노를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사단이 갖고 있는 세력, 사단에 대한 심판이 하나님의 이 심판이 사단에게 쏟아졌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다섯 번째 대접 재앙을 통해서 짐승의 보좌에 대접을 쏟고 이제는 사단의 권세를 나타내는 공중의 대접을 쏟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사단과 하나님과의 전쟁이 끝이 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이 승리가 완전히 이루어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단의 통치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끝이 나지고 있는 것을 오늘 일곱 번째 대접 재앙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마겟돈 전쟁은 심판입니다. 어떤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과 사단이 치열하게 싸움을 해서 누가 승기를 가져가냐, 그것을 갈라내는 전쟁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단이 열심히 세상의 왕들을 모으고 자신의 세력을 모으고 하지만은 아무리 전쟁을 잘 치른다고 해서 이 전세가 역전되어지는 전쟁이 아마겟돈 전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단의 세력들, 이 악의 세력에 대한 심판의 모습이 바로 아마겟돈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순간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을까요? 마지막 21절 말씀에는 또 무게 한 달란트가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회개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면서 사단의 세력들을 심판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여전히 분별해내지 못하며 이 심판을 내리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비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세상은 재앙의 재앙이 거듭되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악은 심판하게 되는 것이고 이 심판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끝이 나지지만은 하나님의 그 품 안에 거하고 있는 자들에게는 이 재앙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이 대접재앙의 마지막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종말의 때를 살아가면서 무엇을 붙잡고 어떠한 삶의 태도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습니까? 우리 본문 15절 말씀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믿으시나요? 그런데 어떻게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도적같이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이때 올 거야, 또 내가 이맘때쯤 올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인데 어느 날 갑자기 도둑같이 오시겠다라는 것이죠. 복음서의 말씀처럼 열 처녀가 신랑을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신랑이 갑자기 닥치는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은 바로 그러한 모습처럼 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도둑같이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 말씀처럼 누구든지 깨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악한 영들이 아마겟돈 전쟁을 준비하면서 치열한 영적 전쟁을 벌이든 벌이지 않던 그것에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 자신을 지켜나가면서 깨어있는 자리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종말의 때에 우리는 현혹되어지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무엇인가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승리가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한 영들과 어떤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싸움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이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우리 있는 자리에서 깨어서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고 말씀으로 무장해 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과 신앙을 계속해서 지켜나가면서 거룩과 성실함으로 우리 삶을 살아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깨어있는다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깨어있다라는 것은 말씀 안에서 지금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현실의 삶과 더 나아가 앞으로 이루어질 일들에 대한 지혜를 갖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지혜가 있기 때문에 지금 내 삶 가운데 내가 무엇을 해야 되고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될지에 대해서 결정하고 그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지혜가 없으면 우리는 지금 내가 이 시대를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지를 얻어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혜를 얻기 위해서 계속 말씀 안에 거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수요 예배를 통하여서 잠언의 지혜의 말씀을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이 지혜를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소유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지혜가 있어야 지금 현 시대를 분별해 낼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앞으로 걸어가는 그 걸음이 어떠한 걸음인지 분별해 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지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 고난과 역경을 겪어 나아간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 믿음이 흔들려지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요? 고난과 이 역경의 삶, 이 삶이 끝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 고난 뒤에 있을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지 지혜를 통해서 발견해내기 때문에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삶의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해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지금 내 삶 가운데 평안을 누리고 있다면 이 평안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내가 여기가 좋사오니 라고 하는 어리석은 믿음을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사명의 걸음을 지금 내 삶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지막 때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말씀으로 무장하고 말씀 안에서 발견한 지혜를 가지고 지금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의 최선의 삶을 살아내는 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전쟁은 끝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결론을 알고 있는 이 전쟁 한복판 가운데 있는 자들입니다. 끝이 무엇인가요? 승리입니다. 그 승리를 향해서 우리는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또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그 끝을 향해 지금도 역사하시며 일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지금 사단이 어떻게 역사를 하든 그것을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 가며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우리를 양육하시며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